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오늘은 시편 육십육 편을 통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시편 육십육 편은 두 부분으로 나누어 살펴볼 수 있습니다. 전반부는 민족적 차원의 감사 찬양을, 후반부는 개인적 차원의 감사 찬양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은 전반부를 중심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제 시편 육십육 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하나님께 아뢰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엄위하신지요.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며 온 땅이 주께 경배하고 주를 노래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하리이다 할지어다. 셀라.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엄위하시도다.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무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그가 그의 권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시나니 거역하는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셀라. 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의 찬양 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 그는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셨으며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매어 두셨으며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아멘. 오늘 시편 저자는 말씀합니다. 온 세계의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영화롭게 찬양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존재와 성품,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에 나타난 위대함을 찬양합니다. 삼 절 보실까요? 하나님께 아뢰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엄위하신지요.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며. 또 사 절의 말씀도 함께 보십니다. 온 땅이 주께 경배하고 주를 노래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하리이다 할지어다. 셀라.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 얼마나 놀랍고 두렵고 경이로운지요.
하나님의 큰 권능과 역사로 대적하던 원수들도 굴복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존재와 성품과 사역을 찬양하게 됩니다. 그러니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고 말합니다. 오 절 말씀 봅니다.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엄위하시도다. 하나님의 존재와 권능과 통치를 믿지 못하겠거든 인류 역사에 나타난, 특히 이스라엘 역사에 나타난 증거들을 보라는 것입니다. 인생들에게 행하심이 놀랍습니다. 그 역사를 보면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습니다. 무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으로 인하여 기뻐합니다. 육 절 말씀 보십니다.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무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하나님은 홍해를 갈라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육지처럼 건너게 했습니다. 그리로 추격해오던 애굽 군사들은 모두 수몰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육 절에 나온 동사는 모두 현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과거의 일로 그친 것이 아니라 현재 계속 되어지는 역사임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구하고 대적들을 멸하시는 역사를 보여주셨습니다. 그 역사는 주님 오실 때까지 영원히 현재형으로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영원히 자기 백성을 보호하고 대적들을 멸하시는 분입니다. 영원히 권능으로 다스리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인생은 교만해서는 안 됩니다. 팔 절과 구 절 말씀입니다. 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의 찬양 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 그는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택한 언약 백성을 죽지 않게 살게 해주시는 분이며 흔들리거나 넘어져 아주 쓰러지지 않게 해주시는 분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의 말씀은 이렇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그렇습니다. 과거에 이스라엘 이방인에게 당한 고난과 고통, 참 그것이 무엇인가 하는 의문을 가지게 되지요.
그래서 시인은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셨다고 했습니다. 십 절 말씀 보실까요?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셨으며. 여기에 시인은 하나님께서 시험하셨다라고 하는 이 표현으로 다섯 가지 표현을 쓰고 있는데요. 첫째는 은을 단련한 같이 단련했다라고 말씀합니다. 단련하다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차라프는요, 녹이다, 재련하다, 단련하다 등의 뜻입니다. 금속에서 불순물을 제거하기 위해 풀무불 도가니에 넣어 재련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둘째는 끌어 그물에 걸리게 했다고 십일 절 말씀하는데요. 사냥꾼이 놓은 올무나 덫에 걸려 포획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는 어려운 짐을 허리에 메어 두셨다고 했습니다. 네 번째는 사람들이 머리를 타고 가게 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머리를 짓밟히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다섯 번째는 불과 물을 통과하게 했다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수많은 시련과 고통, 고난, 역경을 당했습니다. 그에 대한 비유를 다섯 가지로 말씀한 것이죠. 어떤 표현이든 그 고통이 얼마나 컸는지 느끼게 해주는 표현입니다. 그들이 그런 시련을 당할 때에는 말로 다 할 수 없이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러나 주께서 우리를 끌어 어, 내어서 풍부한 곳에 들이셨다고 했습니다. 십이 절, 십이 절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시련의 과정을 통하여 자유롭게 해주시고요, 풍족히 먹을 수 있는 곳으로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시련을 허락하셨지만 그 과정을 통해서 불신앙적인 것들을 없애고 단련시켜 축복의 땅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신원을 주신 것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이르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제사장 나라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신명기 팔 장 십육 절 말씀이지요. 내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어, 다 너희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니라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길에 고난과 시련이 있습니까? 욥은 고난을 통하여 정금과 같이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베드로는 금보다 더욱 귀한 믿음을 갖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고난 중에서도 낙심하지 않습니다. 나를 능하게 하실 주님께 더욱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능하게 하실, 더욱 풍족하게 하시고 풍성케 하시는 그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복된 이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 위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하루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우리는 늘 연약하여 넘어지기 쉽고 고난과 역경에서 정말 주저앉는 오늘 우리의 모습들을 보면서 오늘 우리가 얼마나 나약한지를 깨닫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의 마음들, 오늘 우리의 상황들 진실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하실 위대한 일, 우리 하나님께서 베푸실 놀라운 능력의 역사함을 오늘 우리가 다 보고 경험할 수 있도록 주께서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고난 앞에서도 낙망치 아니하시고 정금같이 나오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믿고 늘 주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역경 가운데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고 축복의 인생들이 다 되도록 주님께서 인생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고난과 고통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찾아와 주시고 주의 은혜를 간절히 바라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위해 주님께서 은혜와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로 인하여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늘 바라고 보다 더 아버지 하나님의 그 기쁘신 뜻에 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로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도 하늘문 여시고 축복하여 주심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하나님께 아뢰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엄위하신지요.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며 온 땅이 주께 경배하고 주를 노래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하리이다 할지어다. 셀라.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엄위하시도다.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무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그가 그의 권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시나니 거역하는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셀라. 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의 찬양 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 그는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셨으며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매어 두셨으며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아멘.